축제 어, 이 무대를 앞두고 또 <웃음> 내려오면서 분들 <laughs> 또작년에 아, 나의 모습은 어땠지하면서 이렇게 쭉 한번 찾아봤어요. 배지! 오 <laughs> 손태지 손태지 네제 이름 손태지 맞습니다. 네, 오래오래 기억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우리 엄마 <laughs> <압수수> 우리 엄마 악수해 줘. 이건 어, 이건 응원은 어, 처음인데. 어, 뭐, 제가 이런 경우는 없는데. 용기 악수나 한번 록하겠습니 아. 아, 어머니 안녕하세요. 아, 이렇게. 아. 어, 어, <laughs> 아, 네네, 네네. 어, 아, 근데, 어떻게 저런 응원을 처음 뵙는 것 같아요. 우리 엄마 악수해주는 처음 아닌가요? 네, 이제부터 막별 응원이 다 나올 것 같긴 한데. 아, 반갑습니다. 어, 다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, <laughs> 저런 응원에 제가 너무 감동을 받아서 안 내려갈 수가 없었는데 우리 엄마 악수해줘 이차 감상이 어 제가 어네 이렇게 내려가서 악수하는 것은 계획이 없었는데 <laughs> 내년쯤에는 악수뿐만이 아니고 내 내려가서 뭐 이렇게 <laughs> 노래를 해야 되는 건지 여러 생각이 들게 합니다. 소물소물 무쳐주시 나물 반찬에 된장찌개 먹고 싶구나.